네, 안녕하세요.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. 어, 이번 문제는 화공직 오 급 이천십일 년 제이 문 중에서도 소문제 첫 번째 문제인데, 어, 첫 번째 반응기의 부피를 어, 기술고시에서는 묻고 있는데 선생님이 약간 변형했습니다. 어, 이 문제는 화공직 칠 급 반응공학 이론 및 기출 말고 선생님 출제 모의고사 판매 중이죠. 거기에 modify해서 올린 문제인데 한번 봅시다. 직렬로 연결된 직렬로 연결된 두 개의 씨에스티알에서 혼합 흐름 반응기에서.